같은 종류의 빵 일곱 개, 같은 종류의 음료수 세 개를 세 사람에게 남김없이 나누어준대요. 아, 남김없이 나누어준대. 다 나눠준다는 얘기죠. 근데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생기지 말아야 된대요. 오, 그래요. 다 아무것도 못 받은 친구들이 생기지 않아야 된대. 자, 그러면 이 케이스는 어떻게 따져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우선은요, 빵 일곱 개랑 빵 세 개가 있어. 근데 같은, 아, 빵 일곱 개랑 음료수 세 개가 있어. 근데 나눠줘야 돼. 세 개가 좀 더 더 쉽겠지, 먼저 분류하기가. 자, 그래서, 자, 한번 해봅시다. 음료수니까 음료수를 세 개, 그 다음에 음료수를 빵 개, 음료수를 빵 개, 이렇게 나눠주는 케이스가 있을 거고요. 이게 첫 번째 케이스야. 두 번째 케이스는 음료수를 하나는 누구는 두 개, 누구는 한 개, 누구는 빵 개, 이렇게 나누는 케이스가 있을 거고, 세 번째는요, 음료수를 한 개, 음료수를 한 개, 음료수를 한 개, 이렇게 나눠주는 케이스가 있겠죠. 음료수 세 개를 나눠줄 때. 그러면 이 케이스는 얼마가 되겠습니까? 음료수 나눠주는 케이스는. 세 사람은 에이비씨라고 할까요? 자, 그러면 세 개, 누가 빵 세 개 받았냐? A가 받았냐? B가 받았냐? C가 받았냐? 세 가지밖에 없죠. 그쵸? 이 경우는요. 아잉, 그쵸? <laughs> 음료수가 어떻게 네 개까지 돼? 선생님은, 자, 두 개, 한 개, 빵 개인 상황이죠. 응? 자, 그럼 두 개, 한 개, 빵 개인 상황은 누구는 두 개 받고, 누구는 한 개 받고, 누구는 빵 개 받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에이비씨. 여기다가 에이비씨 줄 세우면 되겠죠? A, B, C, A, C, B, B, C, A, C, A, B 막 이렇게. 그게 얼마야? 삼 팩. 이렇게. 음료수를 이렇게 나눠주는 거, 세 명에게. 여기는요? 다 하나씩이니까 뭐 나눠주는 거 아저씨는 한 가지죠. 뭐. 어, 음료수부터 계산했고요. 그 다음, 이제 빵이야. 근데 우선 빵도 나눠줄 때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생기지 않아야 되니까 여기다가는 빵 미리 하나 주자고요. 여기도 빵 하나 주자고요. 그 다음 빵은 두 개를 줬죠? 빵 개수 나온 거 몇야? 몇 개야? 세 개란 말이야.
그러면 아, 누구한테는 X개, 누구한테는 Y개, 누구한테는 Z개. A 할까요? A, B, C 에게 나눠주는 빵의 개수라고 할게요. A한테는 X개의 빵을, B한테는 Y개의 빵을, C한테는 Z개의 빵을 나눠줬다고 합시다. 더해서 면적 뭐가 되면 되겠어요? 얼마? 칠이면 안 되죠. 두 개 먼저 나눠줬다니까 오가 돼야 되겠죠. 얘는 이제 영 이상. 이렇게. 오케이? 못 받아도 돼요. 이게 C, 빵 못 받아도 된다고. 이거 하나 받았잖아. 아무것도 못 받은 거 아니잖아. 자, 그래서 요거의 해의 개수란 말이야. 곱하기 삼 에이치 오. 됐어요? 자, 삼 에이치 오 계산해 볼게요. 팔, 칠, 칠, 칠 combination 오는 칠 combination 오는 이, 칠, 육, 이니까 이십일. 그쵸? 얘가 이십일이야. 이십일 곱하기 삼 하니까 얼마? 육십삼. 이렇게 나오겠다. 여기는요? 아, 얘 못 받았네? 빵 하나 주자. 일곱 개 중에서 하나 줬으니까 여섯 개 남았죠? 그러면 여기 X, Y, Z에서 여섯 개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? 삼 에이치 육. 구, 팔 combination 육, 팔 combination 이, 팔, 칠, 이. 이십팔. 됐어요? 여기가 이십팔이라고요. 삼 에이치 육이. 육이고요. 얘 이십팔. 이십팔 곱하기 육, 육, 팔, 사십팔, 육, 이, 십이, 백육십팔. 여기는요, 음료수 다 하나씩 받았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뭐만 계산하면 돼? 그냥 X, Y, Z, 빵 일곱 개 나눠주면 되겠죠. 삼 에이치 칠 이렇게. 자, 삼 에이치 칠은요, 더하면 십, 빼면 일. 아니, 일 빼면 얼마야? 구 combination 칠, 구 combination 이, 구, 팔, 이. 삼십육이네요. 됐어요? 이거랑 이거 더하면 구십구. 백을 더했다 치면 얼마야? 이백육십팔에서 하나 더 적은 거 이백육십칠. 이렇게. 오케이?